아주 조용히 한번 해볼게요. 칠백삼십일 번. 자, 칠백삼십일 번. 자, 무리함수 그래프가 있는데요. 마이너스 루트 ax 플러스 사 플러스 b래. 그런데 정의역이 이보다 작거나, 우리 무리함수에서 정의역은 어떻게 찾기로 했냐면요. 이거 영 만들어주는 x가 얘야 라고 했던 것 같아. 풀고 싶은 사람 두, 첫 번째 방법은 아 그럼 이가 이거 영 만들어주는 게 마이너스 a분의 사구나 해서 구해도 되고, 아 이거 싫은데 하는 사람은 어? 영 만들어주는 x가 이니까 그냥 대입해서 푸셔도 돼. 그러니까 둘 중에 아무거나 골라서 푸셔. 알겠지? 시작점을 직접 구하거나 아니면 대입을 하거나. 김나연, a가 얼마예요? 마이너스 이. 자, 그러면 문서준 여기까지 이해했어요? 그런데 b를 구하면 되는데 유재환, b 어떻게 구해요? 대입하면 되죠? 문서준 뭐 지나간대?
영
어?
영 마이너스.
영 마이너스 일? 영 마이너스 일 대입해서 b 구하셔. 칠백삼십팔 번이에요. <laughs> 자, 칠백삼십팔 번. 어, 앞에 있는 그래프는 뒤에 있는 그래프를 평행이동한 거래. 아, 얘를 평행이동했구나? 해가지고 얘가 됐대. 가볼게요. 나는 시작점으로 푸는 거 좋아해가지고. 자, 기본형 시작점. 문서준 몇 콤마 몇이에요? 기본형의 시작점?
영 콤마 영.
영 콤마 영. 자, 변다현, 이거 시작점 좀 불러줄래요?
이분의 삼 마이너스.
콤마 너무 잘했다. 이분의 삼 콤마 마이너스 일. 그럼 평행이동해서 시작점이 이렇게 옮겨진 거니까 김나연 X축 방향으로 얼만큼 이동한 거예요? Y축 방향으로 얼만큼 이동한 거예요? 그렇지. 그게 A고 B래. 됐니? 그래서 A랑 B 찾으시면 돼. 김준우 이해돼요?
네.
네. 얼마예요 답이? 혹시 답이 이상한가 해서 푼 사람들.
이분의 일.
이분의 일 맞나요? 칠백사십일 번 볼게요.
주어진 그래프를 x축의 방향으로 마이너스 일만큼, y축의 방향으로 마이너스 삼만큼 이동시키래요. 시켜볼게요. 자, 어, 이거 좀 어렵다. 이거 좀 마음이 어려운데? 그러면 뭘 지난다고? 이 콤마 일을 지나게 된대. 어쩔 수 없지. 여기선 그걸 써야지. 도와주세요. 평행이동할 때 부호 반대로 넣는 거 그거 한번 이용해 볼게요. 자, y축으로 마이너스 삼만큼 이동하면 y 자리에 y 플러스 삼을 넣어주시면 되고요. 그대로인데 x축의 방향으로 마이너스 일만큼 이동하면 x 대신에 뭐 넣어야 돼요? 유재환?
X
x 플러스 일 넣어줘야겠죠? 이렇게 괄호 잘 치고 넣어주셔야 되겠지? 정리. y는 오엑스 플러스 오 플러스 a에다가 삼 넘어와서 마이너스 사. 됐지? 근데 얘가 몇 콤마 몇을 지난대?
이 콤마 일.
이 콤마 일 대입하면 성립하겠다. 일 나온대. x에 이 넣어주면. 됐지? 그래서 마이너스 사 넘어가면 오가 되거든요. 양변 제곱하면 이십오가 되면 되겠다. 그래서 a는 얼마? 십. 졸려요? 제 목소리가 따분해요? 아니죠? 칠백사십사 번이에요. 하하하. Y는 마이너스 루트 x 그래프를 y축에 대하여 대칭 이동할게요. 윤지의 y축 대칭 이동하면 뭐 봤어요? 글쓴이 봤어요? 갑자기 열받... 제가 재미없어요? 목소리가 작아서?
아니에요.
아니죠? 자, 윤지의 y축 대칭 이동하면 누구의 부호가 바뀌어요?
X.
x의 부호를 잘 바꿔줄게요. x보 바꿨음. 됐지? 자, 그런데 문제에서 뭐라 그러냐면은 얘를 마이너스 오만큼 마이너스 삼만큼 평행이동하래. 갑니다. 자, 문서준 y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삼만큼 이동하면 y 대신에 뭐라고 써야 돼?
Y 플러스.
그렇지. 앞에 곱해진 것들 안 노터치 건들지 않고 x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오만큼 이동한 것씩 써주려고. 김나연, x 대신에 뭐라고 써야 돼?
X.
그렇지. 부호 바꿔서 쓰셔야 돼. 그렇지. 평행이동은 부호 바꿔 쓰셔야 돼. 자, y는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오 마이너스 삼. 이걸 뭐라고 하라고 했냐면 에프엑스. 끝. 얘가 에프엑스. 또 앞에 요것만 에프엑스 바꿔주시면 된다. 넘어가도 돼요. 넘어갈게요. 자, 우리 그래프 한번 그려볼게요. 그래프 그릴 수 있나 볼게요. 칠백오십 번. 아, 너무 많은데. 자, 칠백오십 번, 칠백오십일 번은 X 칠게요. 칠백오십, 칠백오십일은 X 치세요. 이거 X 치고 그냥 바로 칠백오십이 번 그려보세요. 칠오이. 칠오이 그래프 그려보세요. 조용준이 지금 무리함수 그래프 그리는 거 이해하니? 절대 모르겠니? 제가 좀 친절하게 설명을 좀 해드릴게. 이거 봐봐. 일단 무리함수는 시작하는 점이 중요하거든. 어디서, 어디서 출발하는가가? 그러면 이차함수랑 똑같이 요거 영 되게 하는 x 찾으면 돼. 얼마야? 일. 그럼 사라지지. 혼자 누구 남아? 여기 뒤에 있는 놈 이렇게 혼자 쓰시면 돼. 자, 그러면 일 마이너스 일을 딱 찍고 방향을 결정하면 돼. 방향은 x자. 이렇게 해볼게. 자, x 앞에 계수를 먼저 봐봐. x 앞에 계수 양수야, 음수야? 음수지. x축은 가로로 생겼거든? 가로로. 양수면 오른쪽 가면 되고 음수면 왼쪽 가면 돼. 그럼 얘는 왼쪽으로 가고 있지? 자, 루트 앞에 계수는 위아래 움직이는 걸 결정하는 거거든? 앞에가 양수지. 우리 위아래 움직일 때 플러스면 위로 가고 마이너스면 아래 가면 돼. 자, 그럼 이건 왼쪽 위로 가면 되겠다. 그래서 왼쪽 위로 가시면 돼. 요 그래프. 자, 왼쪽 위로 갈 때 아무렇게나 가면 안 되지? 무슨 절편을 잘 찍어보셔야 돼? Y절편 잘 찍어봐야 돼. 자, Y절편. X에 영 넣어보니까 영, 마이너스 일이네, 그치? 그래서 여기 지나가게 되죠. 하지만 계속 올라가니까 결국엔 올라갈 거야. 이렇게. 됐니? 자, 문제에서 뭐라 그랬냐면은 다음 그래프가 지나지 않는 사분면을 구하세요. 몇 사분면을 안 지나가죠? 제일 사분면. 제일 사분면. 승준이 이해되나요? 네. 칠백오십오 번 그래프 그려보세요. 칠오오 그래프. 칠오오 그래프 그려보세요. 문서준 이해되고 있나요?
네.
네.
자, 조용준 시작하는 점 몇 콤마 몇이에요?
일 콤마 마이너스
그렇지. 일 콤마 마이너스 일 찍고. 방향 오른쪽 왼쪽?
일 이.
왼쪽 위 아래 위 왼쪽 위 이렇게 갈 건데 절편을 잘 찍어보자. y 절편 x에 영 넣어보면 윤지에 얼마 나왔어요? 영. 그렇지. 영 넣으면 루트 사 빼기 이니까 영이야. 여기 지나가셔야 돼요, 여러분. 샤샤샤. 자, 다 그렸고 이제 한번 해보자. 정의역부터. 정의역 찾는 방법 문서준 기억하나요? 항상 시작점 기준에서 일보다 오른쪽에 그려졌어? 왼쪽 그려졌어? 일보다 왼쪽이요. 정의역 일보다 작거나 같다. 치역. y좌표 기준에서 위에 그렸어? 아래 그렸어? 위에요. 마이너스 이보다 크거나 같다. 기역. 유재환 참이에요? 거짓이에요? 거짓. 니은 참이에요? 거짓이에요? 참. 디귿 참이에요? 거짓이에요? 참. 그래프는 일 사분면 사 사분면 지난다. 참이에요? 거짓이에요? 거짓. 답 뭐예요? 니은하고 디귿. 그래프 그리면 되겠죠? 자, 칠백오십팔 번 그래프 그려보세요. 칠오팔. 자, 아연 시작하는 점 몇 콤마 몇이죠?
마이너스 이
그렇지. 마이너스 이 콤마 일. 자, 방향. 문서준 어느 쪽 어디?
어, 오른쪽 아래.
오른쪽 아래. 오른쪽 아래인데 y 절편 찍어볼게요. x에 영 넣어보니까 마이너스 루트 사 플러스 일. 아, 마이너스 일이다.
됐지? 그래프 다 그렸고요. 이제 범위 한번 표시해볼게. 유재환 x 범위 얼마부터 얼마예요? 자, 영부터 육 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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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라. 여기가 영이고요. 여기가 육이에요. 됐지? 점점 점점 내려가잖아. 그럼 여기가 무슨 값이냐면 최대값. 제일 아래에 있는 요 놈이 최소값. x에 영이랑 육 그냥 양극값 넣어주면 되는 거지? 자, x에 영 넣어볼게요. 영 넣으면 마이너스 일 바로 써있죠? 육 넣어줄게요. x에 육 넣으면 마이너스 루트 십육 플러스 일. 얼마예요, 이거? 마이너스 삼. 그래프 그려서 자르면 돼. 이해돼요? 자, 그렇다면 칠백육십일 번 한번 풀어볼게요. 문자가 조금 섞여있네. 그래프 모양은 대충 그리셔야 돼. 해보세요. 칠백육십일 번. 윤지혜 이해되고 있나요? 조용준 괜찮아요? 네, 좋아요. 칠육일. 그래프 A는 몰라도 방향 정도는 좀 설정해 주셔야 돼. 김나연 이해되고 있나요? 네. 시작하는 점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일이고요. 방향은 오른쪽이죠? 그래서 대충 그렸어. 마이너스 a, 마이너스를 찍고 오른쪽이 아무것도 모르니까. 자, 범위 어디서부터 어디까지래요? 마이너스 삼부터 사요. 여러분 조심할 거는요. 범위를 여기다 그렸을 때 적용이 되려면 마이너스 삼이 여기 이런 데 있으면 안 돼. 이 그래프 안에서 적용돼야 되겠지? 자, 마이너스 삼 대충 자르고요. 사 대충 자를게요. 나왔다. 여기서부터 쭉 올라가니까 여기가 최대값, 여기가 최소값이야. 이 정도만 보면 되겠다. 자, 문제 볼게요. 문제에서 최대값이 얼마래요? 최대값이 이게 삼이래. x에 얼마 넣어주면 삼 나온다는 뜻이야? 사. 자, x 다 넣고 써볼게요. 루트 사 더하기 a 빼기 일. a 구해주세요. A, 마이너스 일 넘기고 양변 제곱하니까 a는 얼마예요? 십이면 충분한가요? 됐죠. a는 십이. 칠백육십사 번 다시 해볼게요. 자, 그래프 그리시고요. 범위 자르시고요. 해보세요. 칠육사. 서준이 지금 이해되고 있나요? 변자연 이해되고 있어요? 네, 칠육사.
유재환 방향이 어느 쪽 어디죠?
오른쪽.
오른쪽 아래.
아,
그렇지. 조용준 오른쪽 아래 괜찮나요?
네.
네. 자, 범위 잘라볼게요. 삼부터 A, 삼에서 A에서. 잘랐더니 점점 점점 작아지죠? 이렇게. 삼 넣은 게 최대값이고요. 쭉 내려가서 A는 게 최소값인 것 같아요. 자, 문제에서 어떤 거 알려줬냐면요. 최대값이 B고요. 최소값이 마이너스 오래요. 하나씩 구하러 가자. 쉬운 것부터. 삼 넣으면 B 나오겠다, 그치? 자, X에 삼 넣어줄게요. X에 삼 넣어주세요. 음, 얼마야? 마이너스 이 더하기 일은 마이너스 일. A 넣으면 마이너스 오 나온대. A 넣어줄게요. 계산해서 A 구하세요. 변차연이 A 얼마 나왔어요?
십구요.
십구 맞나요, 김준우? 맞아요? 루트 이에이 빼기 이는 육, 이에이 빼기 이는 삼십육, 이에이는 삼십팔. 완벽. A는 십구. 자, A는 십구, B는 마이너스 일. 문제에서 뭘 구하래요? 더하래요. 답은 얼마? 십팔. 지금 완전 똑같은 걸 계속 반복해서 풀었지? 그래프 그리고 범위 적용, 그래프 그리고 범위 적용. 자, 넘어가서 칠육칠. 자, 또 나왔다, 또 나왔어. 역함수. 와, 지겹다. 진짜 또 나왔네. 자, 칠육칠. 풀어볼게요. 오랜만에. 역함수가 원래 함수가 둘 다 일, 일을 지나는구나. 이거 너무 많이 풀었지. 금요일날 볼 시험에도 이 문제 똑같이 있음.
가봅시다. 자, 원래 함수가 일, 이를 지나가는데 대입하면 성립하겠지. x에 일 넣으면 이가 나와요. 그 뜻이죠? 그죠? 자, 근데 역함수도 일, 이를 지나간대. x에 일 넣어주면 이가 나온대. 그 뜻이지. 그럼 항상 이거 나오면 뭘로 바꿔서 풀었어? 짝꿍, 정의 들어바꿨지. 그럼 f라는 함수는 오히려 누구를 넣으면? 이를 넣으면 누가 나온다는 뜻이야? 일 나온다는 뜻이지. 자, 갑니다. 에프 일은 x에 일 넣는 거니까 루트 a 더하기 b가 이고요. 에프 이는 x에 이 넣는 거니까 루트 이에이 더하기 b가 일이에요. 양면 제곱해서 연립해서 a, b 구하시고. 맨날 맨날 똑같네 푸는 게. 그치? 김나연 A 얼마? 마이너스. 마이너스 삼 맞나요? 네. B는요? 문서준 B는요?
한번 구해.
다시 한번 구해보세요. 다 한 사람 칠육팔 풀어보세요. 칠육팔. 똑같네. 기억나니? F 역함수 마이너스 일을 구해라래. 그럼 그 값을 A라고 해봐. 는 A. 는 A. 짝꿍 구해서 마무리 해보세요. 유재한 답 나왔어요? 자, F 역함수 마이너스 일 구하고 싶어서 A라고 하려고요. 이렇게 안 풀어? 짝꿍 구하지. 자, 유재한 짝꿍 골라보세요. 이거죠. 자, 에프에이 한번 구해볼게요. 이 빼기 루트 A 플러스 일. 이게 에프에이죠? 그게 얼마다? 마이너스 일이다. 그럼 루트는 오른쪽, 얘는 왼쪽. 삼은 암산 A 얼마? 팔. 요거 팔. 자, 칠백칠십 번 하고 자유로운 시간을 드릴게요. 자, 칠백칠십.
자, 봐봐 여러분. 무리함수 역함수가 이차 함수거든? 왜냐면 처음에 설명할 때 이차 함수 역함수가 무리함수였거든. 자, 그래프 빠르게 볼게. 시작하는 점이 이, 일이고요. 오른쪽 위로 가지. 자, 정의역. x 얼마 이상? 치역. y 얼마 이상? 이거지. 이거 그려놓고 가셔야 돼. 그리고 역함수 구하러 갈게요. 자, 역함수 구할 때 y 대신에 x 넣고 x 대신에 y 넣고 정리하면 되죠? 얘가 y예요, 여러분. 자, 구한다. x는 루트 y 빼기 이 플러스 일. 이거 정리만 하면 답 나온다. 정리 방법은 무리식만 혼자 냅둬야 돼. 일 넘기면 x 빼기 일이죠? 양변을 제곱하시면 되겠지. 따라서 y는 x 빼기 일의 제곱 플러스 이. 전개는 여러분이 하실 거고. 그런데 뭐가 핵심이야? 정의역. 맞나? 범위도 x랑 y 자리 바뀐다 그랬어요. 범위도 바뀌어야 돼. 자, 그러면 치역이 뭐가 돼? 오히려 정의역이 되셔야 되겠지? 정의역은 뭐가 되겠어? 치역이 돼야겠다. 자, 계수 비교 마무리하세요. 일반고 설명회 갈 사람 손. <laughs> 너 왜 가? 너 왜 가?
가야죠.
너 왜 가?
필요해요.
필요해? 갈 사람 손. 자, 가세요. 이거는 탈출이야. 언니들은 안 가실래? 안 가시죠? 갈게요. 자, 오백칠 호. 집에 가면 안 되고 오백칠 호 가야 돼. 집에 가면 안 돼. 오백칠 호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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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에 가면 안 돼. 오백칠 호야.
화장실 갔다 갈게요.
어, 그러면 되지. 가방을 두고 가. 가방을 오 층 오백칠 호에 두고 화장실 거기 오 층에 있으니까. 자, 숙제할게요. 조영주는 내신기 줄 푸시고요.